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사십오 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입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laughs> 제가 그 저기 우리 단톡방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음, 네, <clears throat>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 제가 봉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 샬롬. 아, 지난밤은 잘들 쉬셨나요? 예, 이게 적응해야 될 게 <laughs> 많아가지고, 네, 아마 당분간 조금 혼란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쨌든, 음, 이 시스템은 바뀌고, 어, 환경은 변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네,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 한 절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베드로는 우리가 바-, 은혜로 받은 이 구원이라는 큰 선물에 대해서 언급하였습니다.
베드로에 따르면 이 구원은 선지자들의 예언에 기반한 것으로 철저하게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계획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구원은 하늘의 천사들마저 그 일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다리던 영광스러운 것이고 정말 놀라운 선물입니다. 이러한 구원을 받은 자들에게 베드로는 오늘 굉장히 중요한 권면을 시작하는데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 절인데 오늘 다시 한번 읽어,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 베드로는 그러므로라는 부사로 말을 시작합니다. 성경 어디나 마찬가지이지만 그러므로 혹은 따라서 등과 같은 부사어는 늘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이 부사어는 앞에 그 저자가 쓴 글을 전제로 해서 어떤 결론적인 권면을 할 때 쓰이기 때문인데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사도 베드로는 흩어져 있는 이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권면을 시작합니다. 먼저 베드로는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마 시대의 사람들은 보통 토가라는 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마치 침대보를 두른 것 같은 그런 옷인데요. 아마, 어, 영화나 그런, 어, 그림이나 책에서 본 적은 있으셨을 것입니다. 이 옷은 평상시에는 불편함이 없지만 달리기를 하거나 혹은 중요한 일을 처리할 때, 빠른 일을, 빠르게 일을 처리해야 할 때, 혹은 뭐 전투나 싸움을 하게 될 때, 그럴 때는 흘러내리는 옷을 잡아당겨서 붙잡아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흘러내리는 옷을, 어, 움켜잡아서 치켜 올리는 행위, 이 행위를 허리를 동인다라는 말로 번역된 그런 행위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러한 허리를 동이는 이미지를 성도들의 마음에 적용합니다. 우리는 마음을 통해 생각을 하고 사고를 하고 옳고 그름을 분별합니다. 베드로는 모든 성도들에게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하고 이야기합니다. 달리기 하는 사람처럼 혹은 싸움에 나서는 사람이 옷을 여미듯이 하나님 중심의 옳고 그름을 분별하기 위해서 생각을 가다듬고 정신을 차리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베드로는 근신하라 라고 말합니다.
근신한다는 말은 술, 술에 취해 있거나 혹은 정신을 잃지 않고 깨어 있으라 라는 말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해야 할 것, 그것은 바로 늘 깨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 마지막 때에 대해 가르치실 때 그 결론으로 늘 깨어 있으라 라고 경고하셨는데요. 그와 마찬가지로 베드로도 주의 재림을 이야기하면서 성도들에게 깨어 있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육신의 잠을 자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분별하지 못하는 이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라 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동이고 깨어있는 상태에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베드로는 소망하라 혹은 바라라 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소망하고 무엇을 바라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가 성도로서 늘 소망해야 하는 것, 그것은 음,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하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곧 그분이 다시 오실 때 가져다 주실 은혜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은 세상이 주는 소망, 세상이 말하는 소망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주식값이 내일은 오르겠지라고 소망하는 것, 부동산 값이 오르겠지라고 소망하는 것, 결혼을 앞둔 총각이 내일은 좋은 사람이 찾아오겠지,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겠지라고 소망하는 것들은, 그런 것들은 하나님 성경이 말하는 소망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 것은 인간적인 기대에 불과한 것이지요. 확실히 이루어지는 일들이 아니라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일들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는 그런 인간적인 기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 까닭은 그분이 약속하신 바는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실 것이고 이미 시작하신 구원을 그분이 다시 오셔서 완성하실 것이고 이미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를 그분의 재림과 함께 완성하실 것입니다. 아직 현실에서 이루어진 것 같지 않아 보여도, 이러, 현실에서는 어떠한 것도 이루어진 것 같지 않아 보여도 하나님이 온전하게 완성하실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것은 미래에 완성될 일이지만 현재 내 영혼을 견고하게 이끌어주는 힘이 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며, 히브리서 기자의 말처럼 미래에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약속이 내게 있어서 소망이 되고 내가 바라는 것이 될 때에 그것은 내 영혼의 견고한 닻이 되고, 히브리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 믿음장의 말씀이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됩니다. 베드로의 편지를 받는 성도들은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는 이 믿음 때문에 핍박 가운데 전 세계에 흩어져 살게 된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그들을 끊임없이 흔들어대면서 하늘이 아닌 땅만 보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이루실 일을 간절히 소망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세상이 우리를 흔들어댈 때에 아무리 흔들어댄다 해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길이며 더 나아가 영혼의 견고한 닻을 세우는 일입니다. 이것을 위해 베드로는 성도들이 마음을 동이고 정신을 차리고 생각을 정돈하여 깨어 근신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음, 하나님을 아는 지식보다 음, 어떠한 신적인 존재를 느끼기를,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도 하나님을 느끼기를 그렇게 강조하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좇으며 인내하기보다 내가 만족하고 그것이 진리라고 여기, 내가 만족하면 그것이 진리라고 여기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깨닫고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목표가 이루어져야 참된 믿음을 소유한 자라고 평가받는, 평가하는 시대를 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더욱 마음의 허리를 동여서 진리를 분별하고 깨어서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이 구원의 완성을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에, 이렇게 살아가야만 세상이 결코 흔들 수 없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것입니다. 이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도를 기르시고 양육하시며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시키시는 모든 성도의 주인이신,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고 무엇을 바라며 살아야 하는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이 땅에 많은 것들을 바라며 사는 세상 속에서 그것들이 진리이며 그것들이 우리가 따라야 할 길이라고 그렇게 설득하고 보여주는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우리는 현재 보이지 않지만 분명하게 완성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를 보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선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하늘에 우리 시선을 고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힘으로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육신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 고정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오늘 하루 기쁘게 주어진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음, 감사합니다. 각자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